안녕하세요. 손쌤과 함께하는 손쉬운 윤리 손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왕양명의 양명학입니다. 참고 문헌은 김교빈 이형구의 동양철학 에세이, 강성률의 동양철학사, 둥핑의 칼과 책, 왕양명의 전승록입니다. 오늘의 명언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마음이 환하게 밝은데 또다시 무엇을 바라겠는가? 왕수인은 만물 속에 이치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 속에 우주 만물의 이치가 다 갖추어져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시키는 대로 행하기만 하면 된다고 하였는데요. 인간에 대한 믿음과 평등의 정신을 담고 있는 왕수인의 사상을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주희의 성리학을 배울 때 격물치지 배웠던 거 기억나나요? 격물치지에 따르면 사물을 탐구하다 보면 그 속에 담긴 이치를 깨달을 수 있다고 했었는데요. 그래서 선배들이 격물치지했던 예시로 칠판, 선풍기, 표지판 등의 예시를 봤었어요. 여러분들은 정말 선풍기 속에 부지런함과 이타성이라는 이치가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우리가 선풍기는 부지런하고 이타적이다라는 의미를 부여한 것일까요? 오늘 배우게 될 왕수인은 모든 사물의 이치는 사람의 마음이 의미를 부여한 것이고 우리의 마음과 사물이 혹은 사건이 닿았을 때 그 이치가 생겨난다고 보았습니다. 당시에 대세이던 성리학의 가르침을 거부하고 이렇게 독창적인 생각을 가지게 된 계기는 무엇일까요? 왕수인은 원래 주희의 학설에 매료되어 있었는데요. 왕수인에게 가장 큰 도전은 우주의 이치가 한 그루 나무나 한 포기 풀에도 있다는 주희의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주희의 가르침을 이해하려는 필사적인 시도로 왕수인과 그의 친구가 정원에 있는 대나무를 탐구해 보기로 했어요. 대나무를 탐구하다 보면 그 속에 있는 이치를 파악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겁니다. 먼저 왕수인의 친구가 시도를 했는데요. 삼 일을 못 가서 포기를 했습니다. 왕수인도 식음을 전폐하고 칠 일간 대나무를 바라봤는데요. 아무리 대나무를 바라봐도 대나무에서 이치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결국에는 병이 나서 그만두었습니다. 성인이 되는 사람은 따로 있나 보다 하고 크게 절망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사건으로 왕수인은 주희가 말하는 외부의 사물을 탐구해서 이치를 얻는 것은 불가능하다라는 결론에 이르렀고요. 그러면서 심외무리라는 말을 합니다. 심외무리란 마음 밖에 이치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치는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왕수인이 삼십오 세 때 무종이 즉위하고 조정의 정권은 환관들이 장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환관들의 횡포가 되게 심각했고 이런 횡포에 대해서 부당함을 말하는 사람들이 체포를 당하고 투옥이 되는 일이 빈번해졌습니다. 왕수인이 이에 분노해서 상소를 올렸고 그것이 환관들의 심기를 건드려서 곤장 사십 대 징벌을 받는데요. 사십 대를 맞고 기절했다가 가까스로 다시 살아납니다. 결국 환관들은 왕수인을 용장이라는 지역으로 유배를 보냈고요. 그가 귀양을 간 용장은 산과 숲으로 둘러싸여 있는 오지였는데요. 원주민들하고 말도 통하지 않을 정도였다고 해요. 그리고 맹수나 독충이 많아서 유행병도 자주 일어나는 지역이었고 기본적인 생필품을 구하는 것도 매우 힘들었다고 합니다. 거기다 왕수인과 함께 간 시종들이 병에 걸리거나 우울증에 걸려서 왕수인이 스스로 움막을 짓고 고사리를 경작해서 식사를 해결해야 하기도 했고요. 우울증에 걸린 시종들을 즐겁게 해주기 위해서 시와 노래를 불러주는 등 엄청난 애를 썼다고 합니다. 먼 훗날 왕수인은 용정에서의 시간이 오로지 생존을 위한 시간이었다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는데요. 왕수인은 돌로 만든 관 속에서 삶과 죽음에 대한 탐구에 들어갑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저녁에 크게 깨달음을 얻어서 큰 소리를 내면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고 하는데요. 어떤 깨달음이었냐면 자신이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도 평안한 마음을 지니고 학문에 열중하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을 남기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변방 한 구석에 살지언정 어찌 누추하다 하리 마음은 절로 평안하고 여유로운 걸. 우리는 살면서 온갖 사건과 사람을 만나는데요. 이때 어떠한 태도로 사건과 사람들을 대하느냐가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외부의 상황과 상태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나의 마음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왕수인의 사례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나의 본성은 성인이 되기에 충분하다. 그런데 나는 이제까지 나의 밖에서 이치를 구하고 있었던 것이다 라고 깨달았는데요. 왕수인이 대나무를 탐구하고 절망한 지 이십 년 만의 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의 본성이 성인이 되기에 충분하다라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이미 이치가 내재되어 있다는 것인데요. 나의 마음 밖에 이치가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를 심즉리, 본래 타고난 인간의 마음이 곧 우주 자연의 이치라고 하는데요. 다른 말로 하면 심외물이 심외무물이라고 합니다. 마음 밖에 따로 이치와 사물이 없다는 것인데요. 모든 사물의 이치는 사람의 마음이 의미를 부여하고 우리의 마음과 닿았을 때 그 사물의 이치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된 또 다른 예화가 있는데요. 왕수인이 친구와 함께 산책을 하다가 바위에 핀 꽃을 보았다고 합니다. 그때 친구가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하는데요.
자네는 늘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마음 안에 있을 뿐이라고 하는데 저 꽃을 한번 보게. 저 꽃은 깊은 산속에서 내 마음과 별개로 존재하고 있었던 것 아닌가. 그러자 왕수인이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대가 이 꽃을 보기 전에는 이 꽃이나 그대 마음이나 모두 고요할 뿐이었다네. 하지만 그대가 여기에 와서 이 꽃을 보는 순간 꽃 빛깔이 한순간 또렷해졌을 것이네. 그러니 이 꽃이 그대 마음 밖에 있는 것이 아니네. 왕수인은 효도의 경우도 효의 이치가 부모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 까닭은 만일 효의 이치가 부모에게 있다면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에는 효의 이치도 없어져야 할 것인데 돌아가시고 난 뒤에도 부모님을 그리워하는 마음이 있는 것을 보면 효의 이치는 우리의 마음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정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친구가 지금 내 곁에 없다고 해도 내가 살아있는 한 우정은 내 마음속에 여전히 존재합니다. 이처럼 만물의 이치는 내 마음속에 있습니다. 즉, 내 마음속에 들어있는 리가 부모를 만나서 펼쳐지면 효가 되고 벗에 대해서 펼쳐지면 믿음이 되는 겁니다. 개개의 사물 속에 하늘이 정한 이치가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만물의 이치가 내 마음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마음이 곧 이치다라는 심즉리라는 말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왕수인의 생각은 인간 중심주의를 나타내고요. 인간에 대한 크나큰 신뢰를 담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왕수인에 따르면 우리의 마음속에 이치가 있는 이유는 우리가 하늘로부터 양지를 부여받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양지는 맹자가 처음 얘기한 개념인데요. 배우지 않아도 알고 연습하지 않아도 행할 수 있는 도덕적 자각능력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물이나 상황을 만났을 때 마음속에 있는 양지를 발휘하기만 하면 무엇이 선한지 알 수 있고 저절로 선한 행동을 하게 된다고 봤어요. 이를 치양지라고 합니다. 치는 이룬다, 실현한다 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치양지는 양지를 실천하는 것, 실현해내는 것을 말합니다. 왕수인이 말하는 심즉리라고 했을 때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이치는 바로 양지를 말하는데요. 이 양지를 실현해 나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겠죠. 그래서 치양지를 실천하는 구체적인 방법으로 격물치지를 이야기합니다. 격물치지는 성리학에서도 나오는 개념인데요. 두 가지가 서로 비교되면서 자주 출제되기 때문에 명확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왕수인이 말하는 격물치지, 격은 바로 잡는다는 뜻이고 물은 사물이나 사건을 말합니다.
따라서 격물은 실제 구체적인 사물이나 일, 사건을 올바르게 한다라는 뜻을 가집니다. 치지는 치양지를 말하는데요. 즉, 양지를 구체적이고 적극적으로 발휘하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격물치지란 내가 만나는 모든 상황이나 사건들을 올바르게 하기 위해서 마음속의 양지를 적극적으로 발휘하고 실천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왕수인은 격물과 치지가 동시에 표출된다고 봤는데요. 내가 무엇이 선한지 깨달으면 행동이 자연스럽게 표출되는 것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앎과 실천은 하나라는 지행합일을 주장을 했는데요. 즉, 앎이란 실천의 시작이고 실천은 앎의 완성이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마음속 깊이 진심으로 부모님에 대한 사랑과 감사의 마음이 있으면 굳이 의도적으로 노력하지 않아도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행동이 자연스럽게 나오게 됩니다. 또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을 때 내가 어떻게 해야 상대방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까 하고 정보를 찾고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얼굴만 보거나 목소리만 들어도 마음을 자연스럽게 알 수 있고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행동으로 옮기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나쁜 냄새를 맡고 나서 한참 생각한 뒤에 아, 나쁜 냄새가 나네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자신도 모르게 얼굴을 찡그리고 코를 막게 되죠. 그리고 맛있는 음식이 눈앞에 놓여 있을 때는 바로 먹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는 타고난 양지를 발휘하기만 하면 매 순간 무엇이 올바른 것인지 바로 알고 바로 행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동시다발적으로 앎과 실천이 일어난다고 본 것이 왕수인의 지행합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조금 의문이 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인간이라면 누구나 양지가 있어서 매 순간 양지만 발휘하면 올바른 행동을 하고 성인이 될 수 있다는데 왜 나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왕수인은 사사로운 욕심인 인욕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인욕이 끼는 순간 우리의 양지는 제대로 발휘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생각해 볼게요. 길을 가다가 누군가 떨어뜨린 지갑을 봤어요. 누구나 이걸 보는 순간 주인을 찾아줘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바로 행동으로 옮기게 됩니다. 이게 정상적인 거죠. 하지만 사사로운 욕망이 생기는 순간 주인을 찾아주는 행동을 하지 못하게 될 수도 있어요. 망설이게 되는 거죠. 하지만 그 지갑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 때에도 누군가 지켜보지 않나 걱정하면서 당당하지 못한 이유는 그것이 잘못되었는지는 누구나 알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영화 퍼펙트맨의 주인공 설경구는요, 자신의 승률을 높이기 위해서 범죄자를 무죄로 둔갑시키는데요. 결국에는 그 범죄 피해자의 아버지로부터 보복을 받아서 전신불구의 시한부 인생을 선고받게 됩니다. 그러다가 만난 건달 조진웅에게 자신이 살아남은 기간 동안 잘 보살펴주면 사망보험금을 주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잘 지내오다가 조진웅이 어느 날 알게 됩니다. 설경구가 그냥 죽으면 십이억, 사고로 죽으면 이십칠억의 보험금이 나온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때부터 조진웅은 설경구의 휠체어를 자연스럽게 밀어서 사고사로 위장할까 고민에 빠집니다. 이처럼 이 영화의 주인공들은 잘못된 행동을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사사로운 욕심 때문에 잘못을 저지릅니다. 왕수인은 모두 태어날 때부터 착한 마음이 있는데 이것이 외부 사물이나 사건을 접하게 되면서부터 잠시 인위적인 욕심이 생겨날 수 있다고 인정하였습니다. 이를 구름이 끼었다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우리가 잘못된 행동을 하는 것은 마치 맑은 하늘에 구름이 낀 것과 같다라고 합니다. 구름이 지나가면 맑은 하늘이 보이듯이 욕심을 걷어내면 다시 착한 마음이 보인다고 하였는데요. 이렇게 양지에 귀를 기울이고 사사로운 욕심을 제거하는 것을 존천리 거인욕이라고 하는데요. 뉴스를 보면 이기심과 욕망 때문에 양지를 잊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보입니다. 그렇다고 그 사람들을 우리와 다르게 보면은 안 된다는 것이 왕수인의 생각인데요. 왜냐하면 지금은 먹구름이 잔뜩 끼어 있는 것일 뿐이라는 거죠. 본인의 노력에 의해서 이 먹구름을 걷어내고 나면 맑은 하늘처럼 깨끗한 마음을 되찾을 수 있다라고 봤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마음속에서 구름을 몰아내고 맑은 하늘을 간직하는 날이 오기를 기대합니다. 자, 지금까지 왕수인의 양명학을 배워봤는데요. 중요한 포인트는 주희와 왕수인을 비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표를 보면서 같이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희는 성리학을 집대성하였고 왕수인은 양명학을 창시했습니다. 주희는 인간의 본성이 곧 이치다라는 성즉리를 주장을 했고요. 왕수인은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마음이 곧 이치다라는 심즉리를 주장했습니다. 주희의 격물치지는 개별 사물을 탐구해서 지극한 앎에 이른다라는 뜻이고요. 반면에 왕수인의 격물치지는 타고난 양지를 발휘해서 내가 만난 사건과 상황을 올바르게 한다라는 뜻입니다. 주희는 위에서 봤던 격물치지에서처럼 앎을 통해서, 앎을 통해서 실천으로 나가기 때문에 선지후행이고, 왕수인은 타고난 양지를 발휘하기만 하면 자연스럽게 행위가 동반된다고 보아서 지행합일을 주장하였습니다. 이러한 차이점에도 불구하고 공통점은 주희와 양수인 모두 도덕적 앎에 그치지 않고 실천을 강조하였다는 점입니다.
오늘까지 해서 공자부터 왕수인까지 유학의 계보를 쭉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한국의 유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